말하지 말라고.
아니 그 참모들이 지금 발 동동 굴리고
초조하시구나.
아, 다음 스케줄
있어요.
조금만 하라고
때문에.
예.
했는데.
일정 때문에.
아.
예, 그 요거 그러면 요거만
아.
네.
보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우리
왜 마무리를 지어요?
<laughs> 오늘 일정이 많으시잖아요.
가셔야 돼. 가셔야 돼.
<laughs> 안 가, 안 가.
저기 난리야 지금.
아, 내 부담스러워갖고 내가 뭘 집중을 못하겠어. 자, 요거 뭐 일단 그 대통령이라고 하는 그 자리의 무게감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것 같아서 일단은 뭐 마음은 놓이는데
네. 네.
예.
그래도 저는 오늘 모시면서 나는 이거 그냥 같이 한번 보고 싶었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보고 싶은 게 있어요. 이번 유세 과정이 정말 정신없고 바쁘셨겠지만 유독 저는 그 한 장면이 너무 지금도
네.
음.
생각하면서 좀 눈물 나려고 하는데 비 오는 날
음.
네.
음.
이재명 후보를 막 기다린 거야.
그러게요.
순천.
아.
네, 그렇죠.
그분들이 왜 그렇게 하겠어?
전라남도에서.
너무 간절함이 있는 거야.
맞습니다. 네.
그쵸.
그 장면을 우리가 같이 좀 보고 싶었습니다.
네, 네.
예.
음.
예, 짧게 준비했는데요.
그거 정말 눈물 나는 장면이었어요.
네, 잠깐 좀 보겠습니다.
세상에 장대비가 내리는데.
비 내리는 이 험한 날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세상에.
그리고 이 광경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아, 예, 울면
네.
야, 이게.
안 된다. 울면 안 되고. 후보님, 시민들의 저 간절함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간절함이죠. 아, 저도 이제 눈물 나려 그러는데, 정말 미안하죠. 예를 들면 저도 국회의원도 어쨌든 뭐 3년 또 대통령 후보로 지명받아서 사실 저 때문에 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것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받은 고통이 얼마나 커요. 너무나 많은 걸 잃어버렸어요. 특히 저는 젊은이들이 편갈라 싸우는 게 너무 가슴 아파요.
네.
맞아요.
뭐 우리 같은 경우야 좀 살 만큼 살았고 남은 인생도 그리 길지 않은데 또 잘 살았잖아요. 우리 최 변호사님도 기회 많은 세상을 살았잖아요, 우리는.
예, 그럼요.
근데 지금의 젊은이들은 기회가 없어요. 근데 그걸 그 판 속에 막 편가르기를 해가지고 또 이간질을 하니까 이 우리 사회 미래라고 할 그 청년 청춘 남녀들이 편을 갈라 싸운다는 게 말이 됩니까? 어우러져서 그냥 잘 사귀어도 부족할 판에. 근데 저렇게 만든 게 내 잘못이기도 한 거예요. 나의 책임도는 크죠. 그런데 저 빗속에 저분들이 정말 장대비가 내렸거든요. 그날 전남에. 저기만이 아니고 그 전에 뭐 곡성에서도 그러고 그랬는데.
그렇죠. 계속.
근데 그 두 번째 이렇게 보니까 그 앞에 보여요. 이렇게 막 안경에 막 물이 흘러내려서 막 안경을 물로 이렇게 손으로 닦으면서 서 계신 거예요.
어.
그저 간절함, 그게 너무 죄송했어요.
더군다나 나는 또 비를 안 맞게 천막을 이렇게 쳐놓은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내가 비를 맞으면 차라리 괜찮았겠는데. 그래서 너무 죄송하고 또 각오도 새로워지기도 하지만 정말로 이 장면을 잊지 말아야 되겠다.
네.
네, 꼭 기억 속에 넣어놔야 되겠다. 그리고
사실은 우리 대통령이 되고 싶은 사람을 기다리는 마음도
네.
네,
있었지만 지금 우리 유권자들은 내 모습을 보면서 기다렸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 후보님의 어떤 차이점은 그런 사선을 넘어오면서 이 동류 의식이 생겨버렸기 때문에 이제
네.
맞죠?
시민들이 나를 기다리는 거예요. 내 모습을.
전후회 같은 게 생겼죠.
그렇죠. 예, 저기서도 변함없이 건강하게 우리를 위한 얘기를 하는 내 모습을 보고 싶었던 거죠.
네,
네.
그걸.
네.
자, 시간이 이제 다 돼서요. 끝으로 제가 부탁 하나만 좀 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신뢰받는 언론인이고 우리 사회에서의 또 위치와 지위가 있는데 제 부탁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저한테 이제 제발 밥 먹자고 하지 마세요. 아 정말.
아, 나 진짜 너무
네. 그 거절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
뭐야?
아,
쉽지가 않아.
아니
몇 번
아,
우리
제안하셨길래 몇 번?
아니 진짜.
아니 최욱 씨가 매번 방송마다
네, 신뢰받는
아, 한 번
이재명
언론인.
아니에요?
후보의 식사 제안을 단호히 거절했다라면서 그 얘기, 아 요거 좀 사실
화를 냈지 내가.
아니
확인 좀
화를.
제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화를 냈지.
예.
대표님이 이제 방송하시고 여기 나오시면 끝나고 나면 출연자들과 식사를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최욱 씨한테 요청을 한 건데 최욱 씨가 이제 그걸
예.
대변인이 <laughs> 등장.
거절한 거죠, 사실은. 예, 최욱 씨 개인한테 한 건
아, 제발 좀
단호히
아니고요.
아니 이렇게 하면
거절했다.
예.
단호하게.
그래도 제발 한번 꼭 좀 해주세요.
예.
<laughs>
안 돼, 안 돼. 아 진짜 안 돼.
야, 수미일관하게 우리가 아름답게 마무리하기 위해서 후보님 앞에 시작하신 고자장 얘기가 제가 전문 한번 읽어드릴게요.
네, 아 진짜로. 진짜 안 돼. 진짜. 네.
금방 짧으니까.
아, 그래요. 네, 네, 네.
네.
하늘이 장차 그 사람에게 큰 일을 맡기려고 하면 반드시 먼저 그 마음과 뜻을 괴롭히고 근육과 뼈를 깎는 고통을 주고 몸을 굶주리게 하고 생활은 빈궁에 빠뜨려 하는 일마다 어지럽게 하느니라. 그 이유는 그의 마음을 흔들어 참을성을 기르게 하기 위함이며 지금까지 할 수 없었던 그 어떤 사명도 감당할 수 있게 하기 위함이다.
네.
지금의 모습이 그
딱 우리 후보한테 딱 맞는 말이죠.
예.
모습이에요.
네.
예, 예. 그 말씀은.
저도 한마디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야, 그만해라.
한마디만 하자.
저 기회를 주세요.
저는 비상계엄 이후로 5개월 동안 우리 국민들 고아처럼 살았어요.
네, 아 죄송합니다.
대한민국의 지도자가 없었습니다.
그렇죠.
예, 예.
6월 3일 이후에는 진짜 대한민국 제대로 된 지도자가 생기길 정말 바랍니다. 오늘 사전투표하는데 손이 너무 떨리는 거야.
<laughs>
아, 잘못 찍을까 봐 완전 꼭 누르는
맞아.
맞아요.
찍느라고 진짜 너무 힘들었네.
맞아요, 맞아요.
네.
진짜 우리 대한민국의 새로운 지도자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네. 네.
꼭 투표하세요, 여러분.
네.
아. 끝으로 진짜 마지막 한마디 하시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네. 네, 아쉽네요.
네.
그 오윤혜 씨가 요거 찍어놨죠 같은 데다가 저도 저 평소에는 안 떨렸는데
네, 네. <laughs>
오.
진짜 아까 그 찍는데
너무 떨리죠.
오.
제가 처음으로 그런 느낌을 전에는 투표할 때 이런 느낌이 없었거든요.
오. 아, 그러고 보니까 유권자네.
유권자예요.
<laughs> 야, 이거 굉장히 생소하다.
제가 보고 이렇게 딱 찍는데 혹시 칸을 벗어나면 안 되잖아요.
<laughs>
아, 진짜 내 손이 진짜 떨리려고 그러더라고.
야, 재밌다.
맞아요. 그러신 분 많아요.
오.
예.
처음으로.
맞아요.
와.
처음이야.
제가 수없이 많은 불두급을 찍어봤는데
예.
와.
오늘은 이렇게 아, 이게 느낌이 새롭고 한참 걸렸는데 찍는데
와. 와.
어.
정확하게 겨냥해 찍느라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매우 절박한 거죠. 절실하고 마지막일 테니까.
아.
그리고 이 나라 운명이 달려 있잖아요.
네.
누가 뭐 당선되고 말고 문제가 아니고 제가 이기고 지고 문제가 아니고 정말 이 한반도 위에 살아가는 이 5,200만 이 사람들의 삶이 다 걸려 있는데 이게 가지는 무게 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여러 가지 있죠. 12월 3일 그 밤 생각만 하면 끔찍하거든요. 그렇죠.
네.
네, 맞아요.
가끔 저는 그 생각, 그날 밤 생각을 하면 가슴이 이렇게 막 덜컥거려요.
음.
우리는 넘어왔으니까 뭐 지난 일이고 또 그날 밤 깨지 않고 새벽에 일어났다가 아 그런 일이 있었어 이런 분도 있겠지만 우리가 그날 밤에 방송하고 뭐 그 국회 담 넘고 이럴 때는 죽을 수도 있겠다.
네. 네. 네.
이게 뭐 또 앞으로 우리가 죽는 건 상관이 없는데 광주 5.18 그 수백 명 죽어갔잖아요. 그런데 서울에서 부딪히면 그 살상 규모가 어느 정도일까? 그 나라가 어떻게 될까? 이거 완전히 나라 이제 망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아마 사상자 규모가 수천 수만에 이를 수 있거든요.
네.
아르헨티나처럼 될 수 있죠.
네.
그래서 그런 생각하면 끔찍한데 이제 다시 복구해야 되지 않습니까? 다시 되돌아가야죠.
네.
민주공화정을 회복해야 되고 또 경제 회복도 민생 회복도 해야 되고 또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사회를 다시 만들어야 기회가 생겨서 좀 덜 싸워요. 그래야 이 청춘 남녀들이 편을 갈라 싸우는 일을 그걸 막을 수 있습니다.
맞아.
예, 예.
맞아, 맞아.
또 정치도 증오하고 대결하고 제거하려고 하고 이런 정치가 아니고 그냥 몫을 인정하고 야당의 몫도 있는 거고 하다못해 보수 정당의 몫도 있는 거잖아요.
네.
원래 있는 거예요.
네.
그 몫을 적당히 조정해가는 과정이 정치인데 그렇게 서로 인정하고 타협하고 차이를 극복하고
네.
예.
그다음에 결국은 안 되면 다수 의견에 따라서 정리하고 또 다른 사안 넘어가고 이런 합리적인 정치를 하는 그런 그냥 합리적인 세상
네.
네.
이걸 꼭 만들어야 된다.
네.
그래야 희망이 있죠.
예.
네.
그게 이제 며칠 안 남았죠. 이제 최종적으로 6월 3일 선거로 결판이 날 텐데 결국 우리 국민들의 손에 우리나라의 운명, 우리 5,200만 국민들의 운명이 달린 거죠.
음.
네.
그래서 다음 세대들에게 돈을 물려주는 것도 좋고 지위, 학력을 물려주는 것도 좋은데 합리적이고 공정한 세상을 한번 물려주자.
네. 네.
네.
그건 알아서 좀 하세요.
그게지.
그냥 지금 예, 지금 우리
네, 알았습니다.
그래, 그래.
예, 그
빨리 가자고.
보좌관
예, 예,
계속
분들께서
네, 우리 열심히 하겠습니다.
참모분들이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와, 이게 진짜 나는 이것도 힘들다.
투표합시다.
아니 지금 댓글에는 왜 자꾸 끝내려고 하냐?
난리야 계속.
하지. 참모들은 빨리 끝내라 하지.
일정 때문에 일정.
후보님은 계속 얘기하지.
그래.
와, 나 힘들다 힘들어.
3시간 넘었군요.
네.
예.
지금까지 이재명 후보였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